자, 그것보다 더 문제가 뭐냐면 남의 땅을 안 밟고 가려면 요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첫 번째로는 여기 진입하는 이 현황상 도로 개인 땅들이 다 껴있기 때문에 이게 장점도 될 수 있겠지만 밑으로 인허가는 받아놓고 위로 진출입을 할 수도 있고.
아까 저기 점 찍은 것부터 해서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그러면 매각 물건지까지, 여기가 지금 매각 물건이거든요. 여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남부면 저구리에 자리하고 있는 900여 평의 토지 경매물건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곳이고요. 자, 여기 전체가 거제도인데요. 거제도의 가장 남쪽 바다, 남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으로 해서 여차 몽돌해변, 명사, 그리고 바람의 언덕 신선대, 학동 흑진주 몽돌해변, 그리고 개장을 준비 중인 케이블카까지 관광지들이 두루두루 있는 거제도의 가장 남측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제 시내 기준으로 해서는 약 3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고요. 매각 물건의 위치는 이곳입니다. 자, 남부 이 일주도로, 순환도로 도로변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차홍포 전망대 거제 8경 중에 하나죠. 여기 여차몽돌해변, 그리고 여기 유명한 명사해변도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바람의 언덕 신선대가 되겠습니다. 뭐 유명 관광지들이 다 밀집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저구항은 소매물도 이제 배편이 있는 곳이고요. 여기 다대다포항, 자, 여기는 외도 그리고 해금강을 오가는 또 배편이 운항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매각물건지 바로 아래쪽에 보면 여기 대포 금포항에는 장사도로 오가는 또 배편이 운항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관광지로 유명한 섬들을 오가는 그런 정기여객선들이 모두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기에 아주 좋은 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각물건의 위치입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고요. 매각물건은 자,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2차선 도로고요. 남부 이제 순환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대포 금포항, 여기서 이제 장사도로 가는 배편이 운항을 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대포마을하고 이쪽 금포마을은 낚시객들도 많이 옵니다. 선상 낚시라 해가지고 해상 펜션이죠. 그런 것들도 발달을 해 있고요. 그 다음에 낚시 출조도 상당히 좀 유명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펜션들이나 식당들이 좀 여러 군데 포진을 하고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요트 계류장도 있죠. 자, 이게 조금 더 활성화되면 좋겠는데 뭐 어쨌거나 관광 상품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각 물건의 위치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요. 내려다 보이는 방향은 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 봤는데요. 매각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자, 이쪽이 이제 현재 대포 금포항이 되겠습니다. 전기여객선이 여기 보이네요. 이렇게 오가는 배편이 있고 여기에 이제 요트 계류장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민박들, 식당들이 포진을 하고 있고요. 군데군데 펜션들이 이렇게 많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뒤에 보면 아름다운 홍포 해변이 보이네요. 소병대도 하고 여기 누렁섬도 보입니다. 이쪽 남쪽 바다가 정말 예쁘죠. 그래서 매각 물건도 펜션이라든지 관광 상품으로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주외 실사용 용도로 보셔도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반대편에서 물건의 위치 한번 담아봤습니다. 매각 물건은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차선 도로변이고요. 산 뒤쪽에서 제가 내려다보면서 이렇게 모습을 담아봤고요. 전망은 요렇게 나옵니다. 나오고요. 아주 탁 트인 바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다 전망이 되고 또 도로에 접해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 조금 가까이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매각 물건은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자, 반대편 쪽에는 이렇게 구거가 흐르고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 원두막 같은 지붕이 보이는데 그 지붕 바로 뒤쪽으로 해서 아래 위쪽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도로 쪽 하고요. 좌우는 이렇게 어느 정도 경계를 좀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세 개 계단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장을 가보시게 되면 딱 건물 3개 이렇게 딱 앉히면 가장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건물 3개 놓으면 상당히 널찍하죠. 900평이 넘으니까요. 그래서 특별히 토목 없이도 좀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전에 이렇게 땅을 좀 골라 놓은 상태에서 아마 건축을 안 하고 해서 현재 보시면 원상복구 형태로 해서 나무를 좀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계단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는 게 이해하시기가 좀 빠를 것 같습니다. 건축하기 좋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자, 조금 더 측면에서 한번 모습을 담아 봤습니다. 경사가 있냐 없냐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모습을 담아 봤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계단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경사가 완만하죠. 건축하기 좋고 2차선에서 바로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부사의 현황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913평이 되겠고요. 지목은 답과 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뭐 대부분이 그냥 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주거용 주택, 펜션, 근린시설의 일부 용도는 또 가능합니다. 식당이나 규모 있는 카페 이런 거는 좀 제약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관련해서는 지자체 한번 물어보시기 바라고요. 펜션 용도나 전원주택 부지 용도가 가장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등기상의 하자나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걸로 현재는 나옵니다. 그래서 현장 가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응찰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1월 20일자로 해서 감정가가 6억 1,900인데요. 최저가 49%에서 3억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평당가로 하면 33만원 정도 나오네요. 가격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2차선 도로변에 잡혀 있고 건축이 가능하면서 바다가 보이는 땅이 뭐 33만원이면 싸죠. 투자 용도로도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계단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구거가 흐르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경계 표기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부분은 현장 촬영, 드론 영상을 통해서 설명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거제시 남부면 저구리에 자리하고 있는 약 900여 평의 토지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2차선 도로변입니다. 남부면 쪽으로 가는 일주도로입니다. 그 도로와 접해 있는 오늘 이곳 물건이 되겠고요. 시작점은 이곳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전봇대 있는 곳으로부터 해서 여기 아래쪽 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의 경계는 어디냐면 저기 보시면 집이 하나 보이죠? 그 앞에까지가 경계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와서 보니까요, 바다를 바라보는 이쪽 전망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도로에 접해 있고 땅의 경사도 괜찮네요. 자, 땅 자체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지목은 답이 되겠고요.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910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생산관리지역은 전원주택이나 펜션이나 그런 용도로 쓰기에 좋습니다. 뭐 일부 근린시설도 되지만 뭐 카페나 이런 거는 불가합니다. 그 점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곳이 좌우 경계 폭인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해서 이쪽 땅이 전체 매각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은 경사가 좀 완만합니다. 계단형으로 되어 있네 보니까 여기하고 위쪽에도 이제 약간의 계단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다가 이렇게 살짝 내려다 보이는 이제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가 6억 정도인데요. 6억 2천만 원 정도 되는데 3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땅이 913평이니까요. 30만원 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계단 형태로 약간 땅을 골라 놓은 것 같아요. 온전히 토목을 한 건 아니지만 계단 형태로 해뒀습니다. 땅은 괜찮네요. 한 3채, 4채 이런 형태로 주택 짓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주택을 서너 채 지어가지고 농어촌 민박 형태로도 활용을 해보실 만합니다. 땅의 위치나 입지는 무난합니다. 주변 마을하고도 좀 떨어져 있고요. 독립되어 활용하기에 괜찮은 물건이네요. 자, 좌우포 끝은 여기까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여기 보시면 움푹 패인 구거가 있거든요. 여기 이제 구거가 있죠. 여기까지가 경계 끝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아래로 쭉. 저는 왔을 때 이게 앞쪽에 여기 산 때문에 바다가 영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바다도 적당히 보이고요. 건축하기에는 무난한 땅이네요. 지금 여기도 보면 한 계단, 계단 형태로 흙을 요렇게 쌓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 일정 부분 토목을 했다가 나무를 심어서 원상복구를 해놓은 것 같아요. 별다른 토목 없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석축만 싸면 되겠네요. 여기 아래쪽에도 주택, 여기도 또 주택 하나 짓고 위에도 또 건축을 하면 되겠고, 생각보다 땅은 괜찮아 보입니다. 도로에 접해 있는 데다가 평당 30만원대면 괜찮죠. 자, 이 땅은 앞으로 타포, 남부 타포 관광단지가 개발이 이제 확정이 되느냐 시행이 잘 되느냐에 따라서 또 가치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를 하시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다 전망입니다. 저게 집이 아니고 지붕 같은 게 보이네요. 저기까지가 아래쪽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육안으로 보니까 아래쪽에 한 계단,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도 한 계단, 그리고 위쪽에도 또 한 계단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 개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중장기 투자 토지로 봐도 무난할 것 같아요. 현재 가격으로 보자면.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